쉽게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는 내 몸 가운데 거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가정 가운데 거하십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에 거하십니다. 하나님은 내 몸, 내 가정, 우리 교회라는 진영 혹은 진중에 거하기 때문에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이 말씀들이 현대 교회, 교우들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구분하시는 하나님. 구분하시는 하나님. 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구분, 구분하십니다. 오늘 이거 하나만 얘기할 거예요. 구분하시는 하나님. 물론 그 이후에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지만 핵심은 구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든 나병 환자와 유출증이 있는 자와 주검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되. 자, 이런 자들 왜 내어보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삼 절에 하나님께서 그 진중에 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우리 가족 중에 어떠한 사람이 상인할, 상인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상을 치르고 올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정결 예식을 취한 다음에 들어와야지 그냥 들어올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정결 예식을 다 치른 이후에 시간이 경과된 다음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냥 그 진중에 마음이 상한데 그 진중에 또 우리 집에 못 들어가는 거예요. 바깥에서 정결 예식을 한 다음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시죠? 그리고 혹시 또 그런 상을 치른 다음에 이 사람들은 또 그 자기네 그 무덤을 나중에는 이제 구려다가 했는데 중간에 또 뭐 그런 뭐 누가 상이 나게 되면은 보고 오더라도 역시 바로 못 들어오고 정결 예식을 취하고 지나가다가 또 누구 죽은 사람을 만났으면은 그 사람을 처리해 주셔도 진중에 못 들어오는 거예요. 자, 어쨌든 진을 더럽게 하지 말라, 진영을 더럽게 하지 말라라고 삼 절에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묻겠습니다. 문둥병, 유출병 환자, 주검으로 부정하게 된 자, 이런 자로 인하여서 진이 더럽혀지는 것인지 아니면 죄로 인해서 그 진이 더럽혀지는 건지, 뭐 때문에 그 진이 더럽혀질까요? 크게요.
자, 다시 물어볼게요. 굉장히 어려운 질문이니까 잘 생각하세요. 자, 유술병이라든가 죽음을 만진 자라든가 문둥병이나 이런 사람들 때문에 그 진영이 더럽혀지는 것인지, 아니면 죄로 말미암아 그 진영이 더럽혀지는 건지. 자, 일 번 어, 문둥병이나 뭐 혈루병이나 혹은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죽음을 만진 이런 자들 때문에 진영이 더럽혀진다는 일 번. 자, 이 번은 죄 때문에 진영이 더럽혀진다. 이 번. 여러분 몇 번 택하겠습니까?
이 번,
삼 번이요?
이 번.
네, 이 번이 이 번. 그런데 왜 일 번을, 일 번을 얘기하고 있어요? 성경에서는 왜? 왜 일 번을 얘기하고 있을까요? 우리 다 아는 얘기예요. 근데 성경은 일 번을 지키라고 얘기하고 일 번을. 여기서 잠시 구약 성경을 해석하는 중요한 요점을 먼저 말씀을 드린 다음에 어, 이어나가야 될 것 같아요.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삼 장 십사 절에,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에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수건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여기 수건은 모세가 얼굴의 광채를 가리기 위해 쓴 수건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 수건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 수건을 잘못 해석한 사람들은 아직도 지금 예배 드릴 때 수건을 덮어쓰고 예배 드리는 데도 있어요. 이 수건은 모세의 얼굴의 광채를 가리기 위해서 쓴 수건을 가리키고 있는데요. 바울은 지금 이 광채를 복음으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수건을 의문, 구약의 율법 조항으로 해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 시대에도 복음이 있었습니다. 다만 의문에 가려져 있었을 뿐인 것입니다. 구약 시대에도 복음이 있었지만 그분들을 구약 시대의 모든 사람들은 아직 예수님을 경험하지 못하고 십자가의 그 사실을 어떤 행위로서 앞으로 되어질 것을 알고 있었지만 믿음으로 그냥 바라보았지 이루어지지 아니한 그런 시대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삼 장 십사 절 말씀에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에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여기서 이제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 오늘이라는 것은 현 시대를 얘기하고 있어요. 물론 바울 시대도 얘기하고 있고 지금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육 절에, 이십육 절 말씀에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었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다.
이제 오늘, 이제라는 것은 이 비밀, 이것은 이제 오늘이에요. 오늘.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육 절에는 이제, 즉 오늘은 나타났다. 구약 시대에는 그, 그것이 감춰져 있지만 오늘, 그때는 이제 수건이 벗겨져야 되는 때고 이제는 나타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약 성경은 밝게 드러난 신약의 빛 아래에서 해석이 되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진 이 시대, 그 복음의 빛, 신약 시대, 이 복음의 빛 가운데서 구약 성경이 해석이 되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구약으로 구약 성경을 해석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교 학자들, 문자주의자들은 구약으로 그냥 구약을 해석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약 성경을 바라보는 그 사람들, 유대교 사람들은 아직까지도 메시아가 안 온 거예요. 계속 메시아가 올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고, 구약에 나와 있는 이것을 정확하게 해석하는 방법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떠한 문둥병이라든가 또 뭐 부정한 것을 만졌다든가 이러면은 너는 지금 부정하다. 정결 예식을 해야 된다. 아니면 정결해야 된다. 그리고 몸에 질병이 있으면 그 사람은 무슨 죄가 있어서 그럴 거야. 아직까지도 구약시대에 사는 사람들은, 구약 성경만 갖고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무슨 질병이 생겼으면은 무슨 죄가 있어서 그럴 거야. 질병 이꼬로 죄예요. 어디가 다치면 아, 무슨 죄가 있어서 그럴 거야. 그래서 자기가 다치면 잘 얘기를 안 해요. <clears throat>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구약, 나는 완벽한 사람이니까 누구한테 내가 지금 티나면 안 되잖아요. 구약을 가지고 있는 유대인들의 특징이 그거예요. 나는 아무런 잘못 안 했고 모든 거 다 잘한다는 거예요. 주경가들도 이러한 경향이 있습니다. 심지어 구약 성경으로 신약 성경을 해석하려는 사람도 있습니다. 구약 성경이 핵심이 되고 구약 성경이 모든 것이 되고 신약을 이제 구약의 관점에서 해석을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특히 요한계시록을 그렇게 해석하다 보니까 아주 혼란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와 있는 어떤 숫자의 의미 이런 것들도 어떤 부분 영적인 의미가 있는데 그 모든 것을 다 무시한 채 구약 성경으로 바라볼 때는 그대로 믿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본문도 신약의 빛 아래에서 보아야만 하나님의 의도를 곡해하지 않게 되는 것이에요.
신약의 빛, 이제 다 이루신 그 신약의 말씀 가운데, 그 빛 가운데에서 구약을 해석할 때에 아하! 하고 구약이 열려지게 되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죠. 바울이 구약으로 구약의 모든 것을 잘 아는 사람이에요. 그랬는데 결국에 그 행동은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가두는 역할을 했던 사람이에요. 구약을 알아갖고서 신약을 모르니까. 하지만 그가 예수님 만나고 신약의 빛 아래에 딱 머물렀을 때에는 구약 성경이 한 번에 쫙 뚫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모든 것이 해석이 되어지고, 그래서 나중에 그가 한 십여 년 후에는 복음 전도로, 전도사로 나서서 복음 전하다가 그 생을, 생을 마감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백삼십 년 동안이나 애굽에서 노예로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으로 그들이 이제 출애굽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들의 출애굽은 이렇습니다. 하루아침에 하나님 백성이 된 거예요. 그냥 양을 잡아서 문 인방과 설주에 그 피를 발라라 했더니 발랐어요. 재앙이 넘어가 버렸어요. 그들의 입장에는 어, 다른 지역은 다 장자가 죽었는데, 짐승이든 사람이든 장자가 다 죽었는데 우리 진영에는 재앙이 아니었네. 그들의 입장에서는 양을 잡아서 피를 발랐는데 이게 무슨 의미일까? 아직 확실하게 그것이 뭔지 모르지만 아, 이것이 특별히 어떤 피를 바른다는 것이 의미가 있구나. 여러분 팥죽 해먹죠? 안 해먹어요? 제가 예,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다 애군 없애기 위해서 뭐 얘기한다. 제가 볼 때는 성경에서 나오는 얘기 갖고 따라, 따라 하는 것 같아요. 수수 팥떡도 마찬가지고요. 다 애군을 없앤다. 이게 다 성경에 나온 어떤 얘기가 이 성경의 이야기는 우리나라에만 들리는 게 아니라 전 세계로 다 돌고 있는 얘기고 오래전 얘기다 보니까 또 문헌으로 남은 얘기예요. 이게 삼천오백 년 전에. 그러다 보니까 이걸, 이거를 구전돼 갖고 이 우리나라까지 이게 잘못 이게 해석이 돼 갖고 그런 식으로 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나라 역사는 성경 삼천오백 년에 만들어진 것보다 더, 더 짧아요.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하루아침에 이 사람들은 이제 구속받은 백성이 되어 하나님 백성이라고 해서 됐긴 되고 군사가 되었는데 지금 갓 태어난 어린아이와 같은 상황이에요. 이게 좀 뭐 어떻게 어떻게 하라 하면은 그 의미를 잘 모르는 그런 시대예요.
저도 어렸을 때 교회 다니면서 이 출애굽에 대한 얘기는 너무나 많이 들었고, 주일학교 때 계속 설명해주고 양의 피를 발라갖고 어떻게 됐고 막 그냥 주일학교 교사분들이 막 열변을 막 토하고 교재에 막 가르쳐주고 목사님도 계속 얘기해주고 말이야, 그것이 어떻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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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얘기 들을 때마다 참 재밌, 듣고 들어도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러면서 저는 그때 그 양이 뭐지? 나중에 결론적으로 양이 예수님의 예표다고 목사님께서 말씀하시는데, 그 얘기 듣기 전에 이제 그, 그거 얘기하려고 하면은 출애굽 가정의 양 이야기만 듣고 나서 그다음부터 졸려요, 이제. 양 이야기까지는 재밌거든요. 출애굽, 그다음부터는 이제 그 복음을 막 전하려고 하면은 그 다음에는 내용이 뭔지 몰라요, 일단. 아, 양으로 말미암아서 출애굽됐구나, 그까지는 아는데 그 다음 이야기가 잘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예수님하고 어떻게 연결되는지도 기억이 잘 안 나요. 하여튼 쭉 역사 이야기를 재밌게 하니까 알아듣는데 그 다음 내용은 잘 모른다는 거예요. 자, 여기 나와 있는 이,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출애굽하고 숫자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어떤 그 군사, 국민이 만들어지는 그런 단계로 오게, 오게 되어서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게 됐는데, 그런데 아직 어린아이, 즉 유치원생들 같은 그런 단계예요. 이들에게는 실물 교육, 아직 어린 아이들에게는 실제적인 교육이 필요합니다. 야, 이거 만져봐. 이게 모래야. 야, 이거 만져봐. 이게 흙이야. 실질적인 교육을 해야지 이게 애들한테 이게 들어오는 거예요. 자, 어, 애들한테 야, 생각을 해봐라. 저기 그 동해안 바닷가에 가면은 큰 파도가 쫙 일고 거기 모래가에가 있고, 모래는 어떤 거냐면은 흙이 작은 게 막 모여있고 바위가 아주 부서진 가루가 모래야. 그 모래에 거기 뭐 불가사리가 기어다니고 조개가 있고. 유치부 아이들한테 막 설명하면 애들이 어떻게 할까요? 유치부 애들은 가, 바닷가 가서 바다를 보고 바다의 모래를 만져보고 조개를 만져보고 불가사리를 직접 봐야지만 이해하기 쉬운 거예요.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애들한테 아무리 야 들어봐라, 얘 있잖아 하면서 야 얘기하면 애들은 조금 있다가 졸려요. 아니면 뭔 얘기하는지 이해도 못해. 선생님 혼자 재밌어요 그냥. 애들은 이게 뭔가. 그리고 애들은 말하기를 저 선생님이 우리 설명해 주는 시간이 가장 재미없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지금 여기서 실물 교육한다는 것은 어떤 것이냐면은 성경에 의심의 소재도 나와 있는데요. 어, 나병 환자 이 절 말씀 한번 여러분 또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게
유출증이 있는 자와 주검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되. 자, 이렇게 명하셔야지만 여호와의 신은 거룩하고 이를 더럽혀서는 안 된다는 것, 이것을 실감나게 깨닫게 되는 거예요. 자, 그 상황에서 예를 들어서 예수님께서 너희 마음속에 죄 있는 사람들을 나가라, 이렇게 정결 예식을 치러라. 사실 이 사람들은 아직 그 죄에 대한 개념, 우상숭배에 대한 개념도 많이 없는 이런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에게 이 설명하기는 좀 어려워요. 간단하게 그냥 이러이러한 사람이 있는 경우에는 진영 밖을 나가라 이거예요. 그래서 구분하게 된다는 거, 구분. 그러니까 아, 우리가 뭔지 모르겠지만 죄를 짓거나 혹은 더러운 마음이 있으면 안 되는구나. 이것을 스스로 느끼게끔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환자들, 유출병이 있거나 문둥병이 있거나 이런 사람들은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게 되는 거예요. 왜? 진영 가운데 하나님께서 계시고 그 주변에는 백성들이 동서남북으로 있단 말이죠. 이 진영을 더럽히면 안 돼. 왜? 하나님이 계시니까. 하나님이 거하시는 장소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좀 이렇게 병들고 이런 사람들이 있으면 안 되는구나. 깨우치고 나가는 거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당시에 또 문둥병이 낫는 경우도 있었나 봐요. 그러니까 제사장들은 그것을 검토해서 낫, 낫게 해서 들어오게도 하고, 성경에 쓰여 있어요, 없어요? 제사장이 그걸 다 판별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제사장들이 그걸 다 판단해서 나은 사람은 들여보내고 아니면 안 들여보내고, 물론 같은 이스라엘 백성이지만 그들이 어느 진영에서 진을 치고 머무를 때에는 이 진영 안에는 못 들어오게끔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 더러운 자, 부정한 자는 들어가면 안 되구나. 대부분 인식이 되는 거 아닙니까? 아직 이 어린아이 같은 이스라엘 백성, 지금 바로 출애굽, 바로 출애굽하고 나왔어요. 이 사람들에게는 다르게 어떻게 뭐 얘기하기 곤란한 거예요. 간단하게 지금 그 당시에 걸릴 수 있는 많은 질병들, 그 질병들을 딱 얘기하고 또 죽음을 맞은 자들, 이런 사람들은 딱 구분하게 만든 거예요. 그리고 건강해지거나 또 죽음을 맞은 자들은 그 어떠한 시기가 지나가게 되고 정결 예식을 했거나 이럴 경우에는 그 진으로 들어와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구약시대의 연장성이고 구약시대의 수준이었어요. 너무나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쉽게 아는 방법을 가르쳐 준 거예요. 그리고 정말 이것은 또 이 말씀이 그대로 신약에 적용이 되게 되는데 실제로 그것을 이루시는 분이 예수님이시고요. 자, 맨 처음에 구분에 대해서 지금 말씀드렸고요. 이제 두 번째는 온전케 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누가복음을 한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누가복음을 몇 군데 성경을 찾을 테니까 누가복음 오 장을 딱 펴놓으시길 바랍니다.
지금 우리 본문 말씀 구약 성경 거기는 책갈피를 딱 꽂아 놓으시고 아예 누가복음 오 장으로 딱 넘어갑니다. 누가복음 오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한 동네에 계실 때에 온몸에 나병 들린 사람이 있어 예수를 보고 엎드려 구하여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신대 나병이 곧 떠나니라. 자, 이제 신약, 신약 시대에는 예수님께서는 나병 환자 그 사람에게 손을 내밀어 이렇게 말합니다. 구약 시대에는 어땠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그 진영에 계신, 거룩한 하나님 계시니까 진영 밖으로 나가라 얘기했어요. 근데 지금은 예수님께서 찾아와서 손을 내밀어서 손을 내밀었어요. 예수님은 지금 문둥병 환자를 만나주셨단 말입니다. 구약 시대에는 실물 교육이 필요했기 때문에 그렇게 구분, 구분에 대해서 말씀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나병 환자에게 손을 내밀었어요. 그러고 나서 우리 누가복음 팔 장을 가도록 팔 장. 여러분 다 아는 내용이지만 한 번 더 성경을 찾아서 읽기 원합니다. 팔 장 사십삼 절입니다. 사십삼 절에서 사십팔 절까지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고 누가복음 팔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팔 절까지 교독합니다. 이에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은 중에 아무에게도 고침받지 못하던 여자가
예수에게로 와서 그의 옷가에 손을 대니 혈루증이 즉시 솟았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하시니 다 아니라 할 때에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무리가 밀려들어 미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손을 댄 자가 있도다. 이는 내게서 능력이 나간 줄 앎이로다 하신대.
여자가 스스로 숨기지 못할 줄 알고 떨며 나와 엎드리어 그 손 댄 이유와 곧 나은 것을 모든 사람 앞에서 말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더라.
아멘. 자, 여기 예수님한테 손을 댄 여인이 나오게 됩니다. 구약시대는 법궤에 손을 대도 죽었어요. 진영 가까이 오지 말라라고 얘기한 적이 많아요. 구약, 구약 성경은요. 가까이 오면 죽는다는 얘기예요. 구약 성경에는 가까이 오지 말라, 그 진영을 범하지 말라 계속 얘기했는데 예수님께서는 이 혈루증 여인, 그 여인이 손을 대었고 그 여인에게 능력이 나갔고 그 부분을 설명해 주면서 그 여인을 고쳐주셨습니다.
사람이 많이 에워싸여서 누가 미는지 모른다고 제자들이 얘기할 때 내게 능력이 나갔다. 이미 예수님은 다 알고 계셨어요. 그리고 그 여인을 결국 찾게 되어 그 여인도 스스로 숨기지 못함을 알게 되고 나와서 엎드려서 고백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이러한 여인을 만나서 고쳐주었어요. 좀 전에 읽었던 본문 말씀에서는 가까이 오지 말라, 구분하라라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니까. 예수님은 지금 만나주셨단 말이죠. 그리고 구약과 신약 이 부분에 있어서 구약으로 신약을 해석하는 사람들은 신약이 맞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만 갖고 있는 사람은 신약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는 뭐냐? 하나님하고는 관계가 없이 그냥 특별한 사람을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냥 구약 성경만 갖고 있는 거, 구약만 갖고 있는 사람들은 신약의 이야기는 그냥 특별한 어떤 사람이라든가 아니면 뭐 다른 대단한 이야기가 아니고 하나님의 아들로 안 보는 거죠, 예수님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누가복음 칠 장입니다. 칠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 십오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칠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시작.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치니 맨 자들이 서럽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이 본문 갖고 설명, 설교한 적도 있습니다. 뚜껑이 열린 관, 소로스라고 하는 그 관. 이 당시에 사람들은 뚜껑 열린 관을 갖고 이렇게 갔는데 그에게 다가가서 그 청년을 일으켜 세웠습니다. 이 주검을 만진 자들도 진중에 거하지 못하게 했는데 지금 그 관을 세우고 예수님께서는 그 청년을 일으켰습니다. 온전케 하셨어요. 구약에서는 다 오지 말라까지 얘기했는데 신약에서는 예수님은 지금 그 모든 사람들을 다 만나셨고 직접 만졌고 또 그들을 온전케 하셨습니다. 그래요, 안 그래요? 여러분이 지금 다 찾아봤습니다. 주님은 문둥병, 혈루증 죽은 자에게 친히 손을 대셨습니다. 그리고 고쳐주셨습니다. 살리셨습니다. 이러한 신약의 하나님과 본문을 말씀하시는 구약의 하나님, 다른 하나님입니까? 신약의 하나님과 구약의 하나님 다른 하나님인가요? 그 하나님은 동일하신 하나님이셔요.
전혀 다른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 하나님이셔요. 성경에서 히브리서 구 장 구 절 또 구 장 십 절에 말씀하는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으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구약 시대에 그렇게 구분되어지는 그 모든 것들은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라 라고 히브리서 구 장에서 자세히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구약 시대에는 그 아직 실체가 오기 전이었기 때문에 개혁할 때까지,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는 그렇게 행함으로 말미암아서 정결하는 방법을 배웠고, 또 짐승을 잡음으로 말미암아 죄가 없는 것처럼 여겨지게 배웠고, 그 모든 것의 예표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구약에서는 예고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실체가 오셨기 때문에 더 이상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문둥병, 유출병, 죽음 등 이것은 죄에 대한 비유라는 거예요. 죄에 대한 비유. 구약 시대에는 그렇게 비유로 사용해서 사용했지만 실제 그것은 그 사람들의 어떤 사람 됨됨이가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얘기해 주는 것이고요. 신약 시대에 와서는 물론 구약 시대에서도 모세 같은 경우에 그 중심의 내용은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 당시의 사람들에게는 실물 교육이 필요했기 때문에 그렇게 했던 것이고요. 신약 시대에 와서는 실제적으로 이제 어떠한 사람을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의 죄를 미워하고, 그리고 또 누구나 담대히 보좌 앞에 나갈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셨어요. 더 이상 구약의 짐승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양과 소로 피를 흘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실체가 되어주셨기 때문에 이제는 담대히 은혜의 보좌 앞에 누구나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죄 있는 자들아 다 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제는 다 이뤄놓으셨기 때문에 누구든지 그 앞, 우리는 죄인이지만 그 죄를 예수님께 대신 다 갚아주셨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는 뭐 문둥병, 혈루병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다 나오라. 왜? 예수님 때문에. 이것이 성경의 메시지. 누구 때문에 나올 수 있게 되었다고요? 예수님 때문에. 오늘 제목은 진영을 더럽게 하지 말랍니다. 예수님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제 교회 나와 예배할 수 있는 예배 공동체로 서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오늘 이 제목 그대로 어떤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인데 그 진을 더럽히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다, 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예수 믿는 사람인데 나 때문에 우리의 진이 더럽혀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누구나 다 나올 수 있는데 이제 그렇다면 우리가 영적으로 육적으로 성별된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한 진, 하나님의 거룩한 진영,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이 자리를 우리 스스로 빛내도록 만들어야 될 것입니다. 물론 개인, 뭐 강도 다 와도 됩니다. 하지만 이제 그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간 심령들, 변화된 심령들은 이제 말씀을 깨우치고 더러워진 나를 씻어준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이 진영을 빛내기 위해서 살아야 될 것입니다. 많은 오늘날 교우들이 회개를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회개를 잘 안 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되돌아보고 내가 있는 자리가 빛나고 내가 있는 가정이 아름다워지고 내가 있는 교회가 아름답고 내가 다니는 직장이 나 때문에 아름다워지고 내가 있는 일터가 나 때문에 다들 기분 좋아지는 그러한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구분하십니다. 성별하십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그 하나님을 닮아가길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우리 모두 부족하지만 온전케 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빛 아래에서 그분 모시고서 이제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